도시농촌 복합 신성장 거점 행복타운 조성사업은 지난 6월 4일 우리 시에서 발표한 울산형 뉴딜 제8차 사업으로서 총 사업비는 약 4,500억 원, 약 73만 평방미터의 규모로 올해부터 7년간의 사업기간을 거쳐 2026년도에 행복타운 조성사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울산형 농촌 융복합 산업의 혁신 거점 조성, 공공행정서비스 기능의 강화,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한 행복주택 공급 등으로 울주군 청사 주변 지역이 살기 좋은 신도시로 탈바꿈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흔쾌히 본 사업에 동참해 주신 한국토지주택공사 백경훈 부사장님, 울산도시공사 성인수 사장님, 그리고 우리시와 더불어 각종 행정 절차 이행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한 이선호 울주군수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뜻깊은 MOU 체결식을 시작으로 도시 농촌 복합 신성장 거점 행복타운 조성 사업이 순항하기를 기대합니다. 참석해 주신 관계기관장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